네, 안녕하세요. 박채호입니다. 오늘은 많은 지식산업센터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계시는 드라이브인을 제가 한번 올라가 볼 건데요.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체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일 층부터 칠 층까지 드라이브인으로 구성된 지식산업센터예요. 네, 한번 올라가면서 제가 느꼈던 점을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층으로 진입을 합니다. 네, 뭐 별 생각이 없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도 그냥 뭐 올라가는 줄도 모르고 그냥 뭐 아무렇지 않습니다. 이 층. 네, 여기는 저렇게 지게차도 보이죠. 확실히 이 층은 어, 물류 관련 실입주 업체가 실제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삼 층으로 올라가는데 삼 층도 그렇게 뭐 피로감 없어요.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 네, 여기도 이제 박스도 있고 저렇게 트럭도 있죠. 네, 확실히 저층 드라이브는 네, 물류 관련 실입주 업체가 쓰고 있는 거를 볼 수 있다. 그리고 이게 사 층까지 올라가죠. 사 층도 사실 거뜬합니다. 네, 그렇게 높다고 절대 높은 층이 아닙니다. 사 층. 네, 그리고 이렇게 오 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오 층으로 이제 올라가면서부터 아, 내가 올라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는 뭐 물류 관련 업체는 어, 귀찮을 수도 있겠고 없을 수도 있다, 뭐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오 층 절대 높은 층 아닙니다. 네, 육 층으로 올라가죠. 육 층으로 올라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육 층이 높진 않지만 저층이 훨씬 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칠 층 올라갑니다. 칠 층을 올라가면서 드는 생각은 어, 물류 업체는 칠 층을 음, 조금 지양하는 게 어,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칠 층을 올라가면서 든 생각이 있습니다. 칠 층은 네, 제가 방금 올라갔던 지식산업센터 입주 현황판입니다. 여기는 입주가 어, 오 개월밖에 안 됐고요. 그리고 입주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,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오 개월에 육십 퍼센트면은 굉장히 빠르게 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올라가면서 편하다고 했던 이 층, 삼 층, 사 층, 어, 입주율이 한 이 정도 되는 걸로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오 층부터 십 층까지 현황판인데요. 여기까지가 이제 드라이브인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. 여기 위에는 섹션이고요. 섹션이 굉장히 많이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무조건적으로 드라이브인을 찬양할 필요가 없습니다. 동네마다 색깔이 달라요.
근데 신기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 게, 제가 가장 높다고 평가한 칠 층 물류업체가 사용하긴 좀 버겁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칠 층이 높은 입주율을 보여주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비어있는 데가 하나, 둘, 셋, 넷. 단 네 칸밖에 공실이 없습니다. 가장 높은 드라이브인 층수인데 왜 드라이브인 층수 중에서 가장 많이 차 있을까? 궁금하시죠? 왜일까요? 제가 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. 칠 층은 제품을 실은 차량의 이동이 굉장히 드물거나 섹션 오피스 수요이지만 내 차를 늘 내 사무실 앞에 확보된 그런 주차 자리에 주차를 하고 싶은 그런 수요, 퇴근해서 내 사무실 앞에 주차된 차를 타고 바로 집으로 귀가할 수 있는 그런 편리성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층수도 칠 층 정도니까 저층보단 사무실 내부에서 창밖을 봤을 때 개방감이 좀 더 좋다. 그리고 일반 섹션 오피스보다 드라이브인 제조용 오피스가 층고가 더 높잖아요. 그럼 내 사무실 내 개방감도 가질 수 있고 복층 설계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 호실을 분양을 받았던 사람 입장에서는 최고층 드라이브인이 분양가가 제일 저렴하거든요. 예시를 들어서 어떤 현장 평당가를 한번 볼게요. 칠 층이 제일 고층의 이제 드라이브인인데 제일 저렴하죠. 그럼 임대만 맞추면 다른 층수보다 수익률이 제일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수요, 칠 층의 편리성을 찾는 그런 수요만 잡으면 나는 괜찮은 투자를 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고층 드라이면 무조건 안 돼, 거긴 못 써 라고 하는 편견을 가지시는 이제 그런 분들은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른 시각도 한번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